안녕하세요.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교수 김익환입니다. 지금 저희가요, 아이캔유튜브 대학의 신입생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는 홍보 영상이죠. 그런데요, 여러분들 이 영상 꼭 봐주시기 바래요. 김규훈 선생님이라고요. 현재 아이캔유튜브대학 재학생인데 엄청난 자기 변화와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어요. 여기서 힌트 하나 얻으시면요, 이것 우리 삶의 지혜가 될 뿐만 아니라 현재 구독자 중에 아이캔유튜브대학 안 들어오신 분들이죠. 왜 지금 바로 등록하셔야 되는지를 여러분들 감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제주도에 여행을 갔었어요. 그때 이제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김교수의 세 가지라는 유튜브 채널을 봤습니다. 이걸 딱 보고 나서 느낀 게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삶을 살아간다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, 이 느낌이 어떻게 보면 좀 현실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아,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걸 갖다가 하면은 지금 내 현재 삶에서 바뀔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캔유튜브 대학을 수강 신청하게 되었고, 명시화, 그 전까지는 제가 제 일을 하면서 뭐 이렇게 제 결과물을 남긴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런데 교수님께서 체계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서 명시화시킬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그거를 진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 방법을 쓰면은 내가 진짜 원하는 모습으로 내가 원하는 글, 그리고 내가 원하는 표현들을 하면서 나다운 삶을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진짜 많이 되고 있죠. 제가 지금 현재 보험회사 지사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리고 훈훈한 보험이라는 이제 제 유튜브 채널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. 체계적으로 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, 연금 분야에도 다양하거든요. 그런데 그런 걸 이제 분류를 해서 한 가지 한 가지를 공부할 수 있는 계획을 잡아서, 그리고 저는 유튜브를 찍으니까 유튜브를 찍을 수 있는 계획을 또 준비를 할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좀 더 체계적으로 제 유튜브 컨텐츠들이 좀 탄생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고요. 이런 것들이 정말 편리하고 효용성이 있다, 내 삶에 진짜 큰 도움이 된다, 뭐 수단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소모임, 진짜 아무런 일면식도 없는 분들과 함께 모여가지고 그 책에 대해서 교수님이 알려주신 방법으로 토론을 했던 게 좀 기억이 많이 남았어요. 평소에는 할 수 없는 경험이었고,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쿨 트러스트, 전혀 알진 못하지만 뭔가 나와 함께하는 접점이 있으신 분들과 같은 책을 읽고 이렇게 공유하는 것 자체가 되게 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교수님께서 또 줌으로 매일 아침마다 또 열어주니까 나의 멘토가 늘 아침마다 이렇게 이른 모닝 루틴을 통해서 늘 멘토가 이제 또 필요한 얘기를 해주고 마음 나눔도 해주시고 하니까 그 부분에서 진짜 큰 위안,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소속감을 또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. 네. 네네네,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소모임은 이제 어떤 책이든 강연이든 상관없이 느낀 부분이 있거나 하는 거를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10분 동안 발표하는 모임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2주 격주마다 하는데 2주에 한 번씩 일요일 새벽 5시에 이제 줌으로 이제 들어와요. 그래서 내가 일주일 한 주간에 느꼈던, 그리고 다른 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느낀 점을 좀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발표하는 수업, 말하기 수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나다움을 지금 현재 찾아가거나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. 제 능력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의 장점을 봐서 그 장점을 좀 끄집어내는 능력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, 힘들거나 좀 지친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좀 전달해주고 싶고 그 사람에게 용기를 좀 북돋아 줄 수 있는 존재, 그런 플랫폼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구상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. 그게 거의 15년 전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대의로 예편에서 전역을 하고 제가 일을 시작을 하면서 보험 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보험을 갖다가 세일즈 해야 되는 일이고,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다음 달 급여가 결정되는 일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집중만 하게 되고, 사실은 내가 품었던 꿈이라던가 이런 생각했던 세상을 점점 퇴색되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교수님의 이제 세 가지를 듣고 나서 아이캔유튜브 대학까지 들어오게 됐던 것 같고요. 아이캔유튜브대학 그리고 김교수의 세 가지 유튜브를 들으면서 아, 이 방법이면은 내가 원하는 나다움을 찾아갈 수 있겠고 내가 늘 그려왔던 꿈을 좀 현실로 실현시킬 수 있는 도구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어요. 얼마 전에 제가 책을 읽었는데 더 바이브라는 책에 생각은 느낌을 동반할 때 그 힘을 발휘한다라는 이 문구가 되게 와닿았거든요. 근데 교수님께서는 그 느낌을 저한테 주셨어요. 진짜 미래가 그려질 것 같고 내가 원했던 품었던 꿈을 현실로 실현시켜 줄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을 제시해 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이캔유튜브 대학을 통해서 제가 한 단계 한 단계 지금 1학기 지금 마친 상태거든요. 1학기 마치고 4학기까지 있으니까 한 학기, 두 학기 하면서 점점 성장해질 제 모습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되고요. 나다움은 당연히 덤으로 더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매일 아침 이룸 모닝 루틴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5시에 같이 교수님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거기서 교수님께서는 추천을 하시더라고요. 꼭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계속 지속적으로 해나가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저는 딱 그 시간 활용합니다. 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이캔유튜브대학 또 수강생도 있을 거고 앞으로 또 들으실 분들도 있으실 건데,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좀 부담 없이 해라. 부담 없이. 왜냐면은 뭔가 어떤 일에 대해서 집착을 가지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그 일이 안 되는 경우를 저는 많이 경험을 했어요. 그래서 흘러가는 대로, 지금 내가 어차피 아이캔유튜브 대학을 듣고 있고 이 과정 흐름 속에 내가 있으니까 좀 너무 힘을 줘서 하지 말고 조금 흘러가는 그 흐름을 느끼면은 언젠가는 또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 말씀은 좀 드리고 싶어요. 시냇물이 흘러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 그런 경험을 하잖아요. 물고기 송사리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제 손으로 잡으려면 절대 안 잡히잖아요. 그런데 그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거는 그 시냇물에 이제 손을 한번 넣어보면은 그 시냇물의 흐름을 좀 느끼다 보면은 어느 순간 보면은 내 손에서 이제 송사리가 놀고 있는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집착하고 힘을 주고 꼭 완벽하게 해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좀 그 흐름을 따라서 그 순간을 좀 즐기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내가 원하는 게 내 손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.